여기 순두부를 요렇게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아, 소리.
저긴 한번 가서 먹어보고 싶다 진짜.
안 하고
나 순간 이동하고 싶다 진짜.
또 큰일 난 게 뭐냐면 우리 수다방 식구들한테 이 맛을 제대로 전달해줘야 되는데 고기 때문에 좀 더 묵직한 약간 국물이 나오는 것 같고 원래 있는 순두부찌개에서 맛이 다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표현하기 그런 게 아예 다른 찌개예요. 이건 아예 다른 찌개예요. 어떻게 표현해드릴 방법이 없네. 또 오셔야겠네 우리 식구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순두부찌개가 아니야.
자, 결국은 말아야 돼요.
아, 말아요?
결국은 이렇게 말아야 돼요. 네. 고기랑 바지락이랑 순두부랑 밥이랑
한꺼번에
지금 바지락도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네. 그쵸, 그쵸. 기본적인 건 또 갖춰져 있습니다.
미쳤다.
근데 또 신기한 건 계란이 없어요.
아, 계란을 안 넣구나.
계란 대신 고기가 네.
고기가 들어가는 거구나.
얹어가지고.
우와.
입이, 어우.
<laughs>